허리 디스코. 나 있다. 있다 있다 있다. 그래, 잘나면 빨리 가 자라. 쓰지 말고 빨리 가자 다들. 진짜 빨리 가자 다들.
잠 안 오는 딩.
빨리 가 얘들아. 가.
나 지금 왔는데 잘해.
다 가. 아 진짜 다 가. 빨리 여기다가 쓰지 말고 뭐 자러 간다 뭐 한다 쓰지 말고 가. 쓰지를 마. 간다고. 알겠지? 갈 사람은 그냥 조용히 가면 돼.
안 갈 건데?
아니 갈 사람은 가라고. 안 갈 사람은 가지 말고 갈 사람은 가. 쓰지 말고. 피곤하면 다 가서 그냥 자면 돼.
싫어 싫어. 안 가요. 키키키키.
아니 <laughs> 가라 마라가 아니라 자러 갈 사람들은 먼저 가서 자라고. 내가 내쫓는 게 아니라 쓰지 말고 가서 자.
언니는 뭐 할 건데요 이제?
아니 나는 내가 알아서 뭐 할게. <laughs> 진짜 내가 알아서 할게.
오빠 아직 목감기 안 나았어요?
아 조금 그 목 갈라지는 건 좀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좋아졌는데.
격리시켜.
격리 중이잖아 지금. 무슨 격리시켜야. 격리 중이잖아. 아 귀찮게 하지 마. 아니 근데 우리 방에 엄마들이 너무 많아.
258명의 시어머니 키키키.
아 진짜야, 엄마들 너무 많아. 졸라 힘들어.
시누이도 이소용 히읗.
그래, 시누이라는 표현이 맞겠다. 시누이들이 너무 많아.
방제 무슨 일이암 키키.
아니 방제할 게 없어가지고.
방제 해석본 아 일하기 싫다 아 집에 갈까 고민된다 방송하기 귀찮아.
아니야, 방제할 거 없어가지고 해놓은 거야. 아 진짜. 아 진짜 할 거 없어가지고 해놓은 거야. 다음 컨텐츠가 없으니까. 아니야 진짜 나 뭐 아니 진짜. 아 이거 진짜 몰아가기야 진짜. 몰아가기 하면 안 돼.
방제 뭐임?
방제할 거 없어서 했다. 나 지금 졸린 상태에서 왔다가 멘탈 깨져서 나가네. 나 간다. 갈 거야. 아 진짜 이거 그거 없어서 한 거라니까. 진짜 간다.
어디 가요? 왜우? 가지마 유. 아들 가지마 유유.
이 시누이들아 나 진짜 간다. 이 잔소리쟁이들아.
딱대 딱대.
이젠 때리려고 그래. <laughs> 잠깐만.
아! 안 돼! 아! 아, 어떡해. 아! 아, 씨, 이거 어떡해.
시원 지니님 10개 감사합니다. 어여 키보드 물에 담그자. 하하하하.
방제랑 어울리네 지금.
아우 냄새. 아, 씨, 짜증나. 언니들 제가 뭘 잘못했는데 이러시는 거예요? 네?
언니가 했잖아.
제가 뭘 잘못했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. 네? 아, 너무하네. 하, 진짜. 아, 키보드에 다 들어갔어.
내가 흔들었나? 왜 그래? 똑똑히 닦아요. 키키으 노린 흔들라고 안 했어요. 키키키키으 답없이 붕.
아, 윤데렐라는 어려서.
시원 춘장님 천사계 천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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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사. 무슨 일이에요?
아, 시누이들이 <laughs> 괴롭혀요.
평소에 맘에 안 들었던 직원 거랑 바꿔치기 하자 피식피식.
언니, 저 마음에 안 들죠? 존나 찐득찐득해. 아, 그만 좀 흘러라 그만. 한 개 더 있지롱.
그것도 흔들자. 또 흔들자 큐큐큐.
시장에 키보드에 커피 다 들어갔어.
수아생규님 10개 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, 이거 안 나온다. 안 나온다. 아, 찐득찐득해. 언니들 이래야지만 속이 편했겠어요? 네?
언니들 이래야지만 속이 편했겠어요?
뭘 엎어서 바닥을 내내 닦고 있어.
오줌 쌌다. 왜? 겁나 찐득찐득. 찐득찐득.
윤데릴라 아직 청소 다 안 했어.
이거 마르면 버튼 안 눌리겠는데?
시장님 거랑 슬쩍 바꾸고 와.
지켜보고 있음.
윤데릴라야 표정이 왜 그러니?
아, 끈적끈적해. 아, 엄청 끈적끈적하다. 도대체 설탕 얼마나 넣은 거야 이 커피에는? 아, 네, 이거 밀크티 드시지 마세요. 이거 완전 설탕 국물이야, 설탕 국물.
깔끔한 척. 하하하하.
너무 힘들다 청소하기.
늙어서 그래요. 하하하하. 평소에 잘 좀 치우지.
다 제 잘못입니다.
안 돼! 아!